이 비디오에서는 레몬의 놀라운 효능과 올바른 섭취 방법에 대해 소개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레몬의 건강적 이점을 알고 있지만 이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레몬은 단순히 반으로 잘라 즙을 짜내어 물에 타 마시는 것만으로는 그 효능의 일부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레몬을 통해 최대한의 건강 혜택을 누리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합니다. 레몬은 풍부한 비타민 C와 칼슘을 함유하고 있어 골다공증, 염증성 다발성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뼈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레몬에 포함된 구연산은 신장 결석 예방에 효과적이며 신장 결석을 파괴하고 예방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외에도 레몬은 뇌졸중과 심장병의 위험을 줄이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레몬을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즙을 짜내어 물에 희석하여 마시는 것입니다. 레몬의 강한 신맛 때문에 레몬즙만을 섭취하면 속이 쓰릴 수 있기 때문에 물에 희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비율은 물 일 컵에 레몬 반 개 정도입니다. 위와 식도의 점막이 약한 사람들은 처음에는 적은 양으로 시작하여 점차 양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 레몬물을 마시는 사람들은 하루에 한 컵으로 시작하고 편안함을 느끼면 하루에 레몬 두 개까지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레몬물의 최적 섭취 시간과 방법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합니다. 특히 위장 장애가 있는 분들은 레몬의 산성이 식도와 위를 자극할 수 있으므로 아침 공복 시간에 레몬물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히려 아침 식사 후나 점심과 저녁 사이에 레몬물을 마시는 것이 소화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따뜻한 레몬물을 마시면 숙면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레몬즙 외에도 민트, 꿀, 계피 등을 추가하여 레몬물의 맛과 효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레몬의 효능은 주스나 물에 있는 것만이 아닙니다. 레몬 껍질에는 많은 영양소들이 함유되어 있으며 이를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국 국립과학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레몬 껍질은 칼슘, 마그네슘, 망간, 인, 비타민C 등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과 바이오 플라보노이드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됩니다. 레몬 껍질에 있는 에센셜 오일 성분인 디리모넨은 항염증, 항산화, 항스트레스 효능을 가지고 있으며 심장병과 제이형 당뇨병의 위험을 줄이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를 통해 우리는 레몬의 모든 부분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레몬 껍질의 특별한 효능과 그것을 섭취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레몬 껍질에서 추출한 폴리페놀을 섭취한 쥐는 체중과 체지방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또한 레몬 껍질은 자몽이나 귤 껍질보다 더 강한 항산화 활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레몬 껍질이 단순히 피부 미용과 항암 효과에만 국한되지 않고 더욱 다양한 건강 혜택을 제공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레몬 껍질을 섭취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통째로 갈아서 마시는 것입니다. 레몬씨는 체리씨와 달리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소화력이 약한 사람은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레몬 한 개와 물 일 컵, 블루베리를 넣고 갈아 마시면 껍질 안쪽의 쓴맛을 중화시키고 영양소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더 달콤한 맛을 원한다면 꿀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레몬즙과 껍질을 별도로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레몬 껍질의 노란 부분을 긁어내어 얻은 것을 레몬 zest라고 합니다. 레몬 zester, 치즈 강판, 채칼 또는 사과 깎기 등을 사용하여 레몬 zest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레몬 zest는 해물이나 야채, 스프링롤 만들 때 넣어 상큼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몬 zest에 소금과 후춧가루를 섞어서 특별한 레몬 zest 소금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레몬의 모든 부분을 활용함으로써 레몬의 건강 혜택을 최대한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의 뒷부분에서는 레몬 zest의 다양한 활용법을 소개합니다. 레몬 zest 소금은 삼겹살과 같은 요리에 사용하면 독특하고 풍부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설탕과 섞어 만든 레몬 zest 설탕은 일주일 동안 실온에서 숙성시켜 사용하면 더 깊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버터에 레몬 zest를 섞어 만든 레몬 zest 버터는 토스트에 바르거나 닭고기 요리에 사용하면 훨씬 풍미가 풍부해집니다. 레몬은 피부 미용에도 탁월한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레몬 zest 일 테이블스푼을 우유와 쌀가루와 섞어서 페이스 마스크로 사용하면 비타민씨와 디리모넨 오일이 피부에 스며들어 각질 제거 및 딥 클렌징 효과를 줄 뿐만 아니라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어줍니다. 레몬 zest를 만든 후 남은 레몬은 반으로 잘라서 즙을 짜내거나 젓가락으로 구멍을 내어 즙을 짜낼 수 있습니다. 레몬을 껍질째 먹을 때는 깨끗이 씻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기농 레몬을 선택하는 것이 최선이지만 농약을 사용한 경우도 있으므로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베이킹소다를 물에 넣고 삼십 분 동안 담가둔 후 식초물에 담가서 씻으면 레몬 껍질에 남은 농약과 왁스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함께 사용하면 화학작용으로 거품이 생기므로 이 두 가지는 따로 사용해야 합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레몬을 깨끗이 씻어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글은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접하는 레몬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먼저 레몬과 락스의 상호작용에 대해 설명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레몬에 락스를 섞으면 발생하는 거품을 보고 농약이 제거된다고 오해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청소용으로만 사용되는 락스는 과일을 세척하는 데 적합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섞어 사용하는 것에 대한 경고가 있습니다. 이러한 혼합물은 레몬을 청소하는 데 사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레몬의 껍질을 제거하기 위해 끓는 물에 담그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방법은 껍질에 포함된 비타민씨를 파괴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비타민씨를 보존하려면 레몬을 끓는 물에 잠깐 담갔다가 꺼내는 것이 좋습니다. 레몬의 일상적인 사용에 대한 팁도 제공됩니다. 매일 레몬즙을 사용하는 경우 미리 짜서 얼음틀에 얼려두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몬을 반으로 잘라 얼리면 사용할 때 더욱 편리합니다. 레몬즙을 짜내는 과정이 번거로울 수 있지만 미리 얼린 레몬은 즙을 짜내기가 더 쉽습니다. 마지막으로 레몬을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 조언합니다. 레몬은 깨끗이 씻은 후 매배 용기나 지퍼백에 보관하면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과나 바나나와 같이 보관해서는 안 됩니다. 이들 과일은 가스를 방출하여 레몬을 더 빨리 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레몬의 효능, 섭취 방법, 보관 방법에 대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면서 레몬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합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계속 노력하겠습니다.